안녕하세요. 치킨배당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ETF 영상 이건데요. 여기에 많은 분들이 좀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제가 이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2탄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이 1000개의 ETF에는 아무래도 5년 수익률 기준으로 1000개를 뽑아낸 거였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ETF들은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최근 나온 것도 포함을 시켜서 요즘 핫한 ETF, 그러니까 최근 한 달 내에 핫했던 ETF가 뭐가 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최근 한 달 수익률 기준으로 1000개를 뽑았고 이것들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ETF 수익률이 가장 좋았는지 한번 살펴보자면, 자, 이것도 제가 두 가지 기준으로 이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 X축이 이쪽으로 갈수록 최근 일주일 수익률이 좋은 ETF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갈수록 최근 한 달 수익률이 높은 ETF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의 1000개의 ETF 중에 그래도 제 나름대로 기준으로 설정을 한 게 최근 일주일 수익률이 15%가 넘고 한 달 수익률은 30%가 넘는 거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CNBS라는 대마초 ETF가 최근 한 달간 그리고 최근 일주일간에도 상당히 성과가 좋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면서 당연히 블록체인 관련한 ETF가 이렇게 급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수백 개 ETF보다 확실하게 좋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께서 이게 없는지 문의를 주셨는데 이게 뭔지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혁신기업에 투자하는 ETF더라고요. 이것도 최근 한 달간 수익률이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보면 거의 40% 가까이 되는 아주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BDRY 같은 경우에는 선물 관련한 ETF인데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분야라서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 수익률 조금 더 높은 걸 보면은 두 가지가 좀 눈에 띄었는데, 하나는 PRNT라고 아크에서 운영하는 ETF죠. 3D 프린팅에 투자하는 ETF가 이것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대마초, 이것도 테마주 성격으로 많이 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VFIN 핀테크 관련한 ETF인데 이것도 최근에 많이 오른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ETF, 제가 잘 모르는 ETF들인데 이거 뭔지 한번 찾아봤어요. 가장 첫 번째로 최근에 아주 많이 급등했죠. 대마초 ETF인 CNBS는 최근 주가 차트는 아주 고공행진을 그리고 있으나 확실히 이것도 테마주 같은 성격이 있다 보니 이때 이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타이밍을 맞추거나 아니면 좀 제가 보기엔 위험해 보이는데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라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급등하면서 이 블록체인 관련한 ETF도 주가가 아주 하늘을 뚫고 있죠. 그래서 뭐가 있는지 봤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게 자산의 많은 부분을 비트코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얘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퀘어, 페이팔도 당연히 여기 있네요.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가지 품목들을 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MOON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주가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ETF인데 주가가 아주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이거 안에는 제가 모르는 분야도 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3D 프린팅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플러그 파워, 수소, 전지, 그 다음에 나노 디멘션도 여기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뭐 ARK 따라하는 느낌이긴 한데 이것도 아주 반응이 좋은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ETF가 포함된 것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자, 아까 보여드렸던 대마초 블록체인 말고도 여기 이제 수익률이 확실히 좋은 게 눈에 띄는데 최근 일주일간 또 반도체 많이 올랐죠. 그래서 SOXL 반도체 3배 ETF도 최근 일주일간 가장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요새 유가가 오르면서 NRGU라는 3배짜리 레버리지도 좀 오른 걸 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FNGU 이것도 인기 많은 ETF죠. 팡 플러스, 뭐 파망 외에 뭐 성장률이 좋은 테크 기업을 담고 있는 3배 레버리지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중국 기업들도 엄청 많이 올랐는데 중국 인터넷을 담고 있는 2배 레버리지 CWEB도 많이 오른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MOON 아까 봤었고, 그 다음에 다우존스 인터넷 3배, 그 다음에 주택건설 3배, 이런 레버리지들이 또 최근에 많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들은 제가 정리를 해서 엑셀 파일로 만들었고, 이건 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기에 오셔서 직접 데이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